어머, 보너스. 타올라라. 자, 달아오르는 거야.
죽어! 내게도 고통을!
달빛에 취하세요.
일격!
갑니다!
간다. 조금 아플 거야.
난 멋져. 보십시오. 이 몸의 광채를!
아직 지킬 수 있어.
가죠. 아프십니까? 그거 좋네요.
해방한다! 이걸로 끝입니다!
놓치지 않아요.
더 빠르게!
가볼까? 뜨거우니 조심해. 좀 더 가볼까?
명령. Secret sequence 개시. Cloud Eater 공격 개시. 빛이여. 프레이 내 언니 찬란한 달빛 성스러운 태양이여. 출격. 공중난.
<laughs> 보고 싶니? 내 불꽃을.
긴장하쇼. 엄청나게 떨어질 거야.
타올라라. 푸른 불꽃은 좋아해?
잘 보셔. 커져라.
갑니다. Assault Blade! 좋은 전투였습니다.